범람하는 정보 넘치는 영상 속에서
유익하고 재미있는 알짜배기 영상만 쏙쏙 고르고 골라서 보여드립니다.
너튜브 지금 시작합니다.
나 구독자!
네, 영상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분들의 지침서가 되고 싶은 너튜브.
나구독자 오늘의 주인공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참 가까이 보낼게요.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음. 우리 환자분들 중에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 새로운 주제로 어, 여러분의 사연과 그리고 시, 노래, 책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니하니의 굿밤 편지 시작합니다.
먼저 영상으로 오늘의 주인공 만나봤습니다. 스튜디오로 모셨거든요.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낭송하는 한의사 하니하니 김하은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그 노래를 하시던데 노래를 하시면서 그러면 뭐 의학 정보를 알려주시는 겁니까?
반갑습니다. 네.
의학 정보를 주기 위한 채널은 아니고요.
네. 네.
어, 네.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어, 시와 노래, 외국어 공부를 주로 채널에 올리고 있습니다.
음. 어머, 지금 뭐 말씀을 들어보니까 영상의 내용들이 다양해요.
아.
좀 구체적으로 어떤 영상들 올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위로와 치유를 소재로 해서 하니하니, 시낭송하니, 노래하니, 또 외국어 하니,
네. <laughs>
어머, 네.
북클럽 하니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어요.
어, 다 하니, 다 하니.
네.
다하니, 다하니.
<laughs> 다 하니.
재능이 너무 많아서 다하니, 다하니.
어, 그러니까요.
예.
와, 정말 많으시다. 그런데 시낭송, 그 시낭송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음.
네, 제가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때
네.
네.
이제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라는 시를 이제 소리내어 읊으면서 이제 마음에 큰 감동을 받고 이제 시낭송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음. 어, 그러시군요.
아, 의사분들은 이 마음 아플 때는 이렇게 또 시를
네.
시를 읽으시나 봐요.
찾으시나 봐요.
책과 역시 친하시네요.
네, 다른 분들은 막 술을 찾으시던데 역시나 다르십니다.
그쵸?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많은 분들한테 시를 낭송해 주실 때 뭔가 치유되는, 치유가 되는 그런 시를 낭송을 많이 해주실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음.
네.
시를 고르는 기준이 어떻게 되세요?
음, 네, 이제 평소에 신간 시집을 좀 눈여겨서 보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시를 추천해주는 curating 앱 시요일 그것도 매일 보면서 이제
오.
음.
제가 감동받았던 시들을 주로 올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시인의 시도 올리고요.
네.
네,
오.
어.
그리고 또 날짜별, 계절별로 이제 뭐 여름에는 이제 시원한 바다에 관한 시, 네, 그리고
어, 네.
아, 좋겠네요.
또 이제 유월 오일 뭐 환경의 날 이럴 때는 지구 환경 보호를 위한 그런 시들을 이제 선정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음. 오. 네.
네.
어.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 건데 시인이 아니십니다. 저희는 이제 한의사분을 <laughs> 이렇게 저, 저희가 초대를 한 건데 그러면 일하는 분야와 이 시 낭송, 뭐 시와 좀, 좀 뭐 이렇게 공통점, 뭐 관련된 게
네.
네, 네.
있을까요?
그래서 시를 마음 챙김에 접목한 그런 심리 치료를 임상에서 활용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감정이 음, 계속 이렇게 쌓이고 네, 해소되지 않을 때 이게 이제
음. 네.
음.
있죠.
쌓이면 마음의 질병이 오고 또 마-,
음.
맞아요.
몸과 마음이 연결돼
사연이
네.
있어서 몸의
네네.
도착했어요.
질병이 옵니다.
어떤
네.
근데 시는
음.
사연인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응어리진 마음을 치료하고 그런 효과가 있죠.
아버지께서 항암하시던 중에
치유의 효과가.
어.
네.
하반신 마비가 와서 휠체어로 거동을 하고
그리고 또 시는 마음의 깊은 그
네.
음.
계신데요.
감정을 응어리진 걸 풀어주면서 또 우리의 잊고 있었던 기억,
저녁을 드시고 제가 휠체어를 끌어들이면서 같이
음.
세계를 또 불러일으킵니다.
나가 노, 노후를 쬐시던
그래서
음.
아버지께서 처음으로
어, 외상 후 울분장애 이런
네.
네.
환자분들 그런 트라우마를 갖고 계시죠.
바다가 보고 싶은데 혹 밖에 나갈 수
그래서
네네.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말씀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시로 이제 좋았던 기억을 불러일으켜서 네, 승화를 시키는
음.
아버님을 위해서
거죠. 그래서 치료하는
어.
바다 냄새가 나는 시 한 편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읽어드릴게요.
참 우리가 뭐 마음의 상처라든지 또 아까 말씀하신 외상의 상처라든지 어떤 상처를 받았을 때 치유하는 방식을 잘 모르잖아요.
네.
마-, 모르잖아요. 근데 그걸 시로 찾은 것도 대단하신 것 같고 또 보니까 문학의 밤 시 낭송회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네.
이거는 뭘까요?
네, 이 문학의 밤 시낭송에는요, 어, 시인과 음악계, 음악가를 초대해서
네.
음.
이제 매달 새로운 주제로 열리는 신개념 시 콘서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명이 동시에 참여할 수 있는 클럽하우스 오디오 앱에서
오.
네.
이제 클럽이 회원수가 한 사백 명 이상 되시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우와.
음.
이제 오월에는 뭐 어린이달 가정의 특집, 동시 특집, 또
네.
네.
한시 특집 이런 식으로 이제 주제를 정해서 또 기후, 기후 위기의 달 유월에는
어.
네.
또 기후 위기에 대한 시, 또 비건
네.
음.
유튜버를 초대해서 비건분들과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고 또 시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
네. 어.
낭송할 수 있고
아, 그래요?
오.
이제 제가 또 상을 드립니다. 거의 모든 분께. <laughs> 네.
상이요?
오.
어떤 상을 좀 주시는 걸까요?
어, 책, 시집 또는
네.
네.
그날, 그달 이제 참여한 음악가의 씨디를 제가 구입해서 드린다던가 제가 만든 한방 비누 이런 거를 드렸습니다.
어머. 네. 와, 저도
<laughs>
와.
한방비누 받으러 저 가볼래요.
저도
시즌 투를 준비 중이니까요.
아, 그래요?
아나운서분들도 많이 초대해서 오셨었어요.
어,
네.
어, 저도 사, 저희가 또 상 받은 지가 좀 오래돼서 예,
그렇군요.
<laughs> 네.
한번 가가지고 시 좀 읊고.
내 귀의 고막상 이런 것도 있거든요. 네.
아, 그런 건 자신
좋다.
꼭 오세요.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가 그러면 또 다른 영상을 보면서 좀 마음의 치유를 얻을까 하는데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인지 먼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제가 병원에서 이제 암병원에서 근무할 때
네.
음.
음.
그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통증이 심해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잠을 잘 주무시게 해드리려고 이제 하니하니의 굿밤 편지라는
음.
음.
방송을 기획했는데요.
네.
어, 이제 환자분들의 사연을 바탕으로 노래와 시를 처방해드리는 그런 방송입니다.
음.
네,
어.
어, 그렇군요.
그래서 직장인 특집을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쉬고 싶죠, 시끄럽죠, 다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가고 싶을 거야. 아, 그럴 땐 이 노래를 아침 사과처럼 꺼내 먹어요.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밤에 잠도 잘 올 거예요. 누비아 사막의 농부 박노해. 사막을 달구던 태양이 저물어가면 흰 잘라비를 입은 수단의 농부들은 나일 강물을 끌어다 이랑을 내고 씨앗을 뿌린다. 거대한 모래 폭풍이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그동안의 노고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만 말라 죽으면 다시 심고 또 말라 죽으면 다시 심는 일을 원망도 불평도 없이 해나간다. 날마다 반복되는 농부들의 성사 덕분에 오늘도 불타는 사막에 푸른 생명이 자라난다.
나는 걸음마다 황무지를 늘려가는 사람인가? 걸음마다 푸른 지경을 넓혀가는 사람인가?
네, 와, 저희가 굿밤 편지를 이렇게 좀 영상 한 편을 보고 왔습니다. 처음에는 그 자이언티의 꺼내 먹어요 그 노래를 개사해서 뭐 랩도 하시고 노래 부르시다가 갑자기 좀 반전이 되면서 어,
<laughs>
네.
시를 이렇게 낭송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laughs> 너무 좋으시고
감사합니다.
네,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서.
들으면서 뭔가 저도 치유가 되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그 시 낭송하면 또 대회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참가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네, 저, 어, 전국 한중
네.
네.
시낭송 대회랑 백석 시낭송 대회, 어, 재능 시낭송 대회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네.
네.
최근에 이제 참여한 전국 시낭송 한중 시낭송 대회에서 이제 윤동주의 별 헤는 밤, 数星星的夜晚윤동주 이걸 이제 대상을 타게 됐습니다.
어. 네.
<laughs> 와, 진짜
<laughs>
오.
못하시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중국말을 하시네요.
지금 중국어가 이렇게 튀어나올 줄 몰랐거든요.
어, 네네네.
그러면은 중국어는 언제 배우신 거예요?
제가 중국어를 잘은 못하고요.
네.
네, 이제 학생 때 제이 외국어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해서 네, 이제 매일 이비에스 방송 들으면서 영어, 중국어 공부를 해왔습니다.
네. 음. 학창 시절 때 부모님께서 공부하라고 시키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죠?
네.
알아서 다 하셨죠?
어, 공부를 제가 잘은 못했기 때문에 <laughs> 네.
잘하셨을 것 같은데요.
공부를 잘 못하셨는데 한의사가 되셨다고요?
잘하셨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되신 것 같은데요.
어,
네.
네.
그러게요.
참 부모님이 너무 뿌듯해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아까 그 우리 하니하니 우리 하은 씨가 그 중국말 했는데 제 생각에는 어, 你的说得非常好啊.
네.
예.
아, 谢谢你。
저도 약간 좀 중국말을 좀 할 줄 알아서 어, 非常
<laughs> 非 常好。
또
好，谢谢。
<laughs> 认识你，我很高兴。
哦，我也
유학생.
어머, 와.
认识你很高兴. 아.
我爱你.
아, 我爱你。
예, 我爱你.
<laughs> 我爱你。
네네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계속하게 되면 아니 끝도 없을 것
중국어 자랑하려고 그랬죠.
<laughs> 네, 아, 진짜 발음 너무 좋으세요.
같아가지고. 예. 이걸 제가 계속하게 되면 또 저의 그 중국어 실력이 어, 바로 좀 들통날까 봐 여기까지만 하는데 이 중국어 하니까 중국어 노래 대회 영상도 있더라고요.
원어민 같으세요.
제가 차, 찾아봤는데.
그래요. 시낭송뿐만이 아니라 노래 대회도 있어요?
네.
네, 어렸을 때 이제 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제 참여를 했었는데요. 이제 치파오를 입고 그
네.
네.
영화 파이란에 나오는 이제
네.
음.
장백지가 부른 아이칭, 네, 애정이라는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애정. 네. 오, 지금 하은 씨예요.
우리 하니, 하니
하은 씨예요?
제 동생입니다.
씨의, 아, 그래요?
아니죠, 하은 씨죠?
<laughs> 저예요.
아니죠? 어머, 저희를 놀렸어요.
<laughs> 아, 누가 봐도 하은
<laughs> 하은
네,
씨잖아요.
씨가
볼살이 이렇게 통통하죠.
똑같은데. 네.
너무 귀엽네요.
지금 좀 조금 들어볼까요, 그러면? 네.
이때는 뭐 앞에 관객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때 상황이 좀 어땠나요?
네. 이제 전국에서 이제 중국어를 좋아하는 이제
네.
네.
어.
학생들이 와서
네네.
네.
이제 참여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외고 학생들이 좀 많이 와가지고 이제 저는 <laughs> 네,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아. <laughs> 아, 세다.
<laughs> 네.
와, 그 외고 학생들
와, 외고 학생들하고
네.
사이에서.
붙었는데도 동상을 또 수상을 하시고 정말 대단하십니다.
야, 대단하죠, 대단하죠. 예.
부끄럽습니다.
보니까요, 중국어로만 노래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축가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축가요?
예, 결혼식 축가.
결혼식 축가요?
아, 동기 친구 결혼식에서 이제 축가를 부른 적이 있는데요.
네.
그 이제 알라딘의 자스민 공주, 또 뮬, 뮬란에 나오는 그 목소리를 담당한
어, 네. 네.
네.
리아 살롱가 가수가 이제 자기 결혼식에서
네.
음.
남편에게 불러준 노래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불렀습니다.
네.
친구를 위해서.
어.
잘은 못 부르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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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닙니다.
원래 우리가 잘하는 친구들 다 또 시키잖아요.
음.
그 너무 듣고 싶은 거죠. 그 주인공들도.
음. 그러면 그거를 좀 짧게 노래를 저희가 잠시 후에 한 질문만 더 드리고 좀 드릴게요.
네. 네.
이, 이거를 왜냐하면 빠뜨릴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뮤지컬 사운드 오브 뮤직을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하셨대요. 이거 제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네?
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네.
음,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제 뮤지컬 사운드 오브 뮤직의 넷째 딸 브리지타 역으로 네, 예술의 전당에 모자 쓴 아이입니다.
네. 네. 어디 있어요? 넷째 딸 어디 있어요, 지금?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머.
네.
네.
씨비에스 어린이 합창단, 또 이제 아카펠라 그룹 에이스 하모니에서 이제 활동을 했었고,
네. 네.
네.
네, 어렸을 때는 이제 꿈이 뮤지컬 배우였습니다.
근데 저렇게 그 꼬꼬마 때는 뭐 내가 할 일 이런 것보다 엄마가 좀 이렇게 엄마 아빠가 시켜서 할 수도 있는데 좀 어떠셨어요, 그때는?
와. 뭐 시키거나, 그렇죠. 데리고 가서 하게 되거나.
어, 그러니까 씨비에스 뮤직 그 어린이 합창단을 통해서 이제 그 뮤지컬 공연을 할 수 있는 걸 알게 되고, 그렇게 해서
네.
음.
이제 짧게 네, <laughs> 초등학교 시절에 그렇게 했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아, 음.
저희가 이제 조금 전에 잠시 후에 노래 좀 부탁드려 볼게요라는 말씀을
<laughs>
잠시 후가
드렸잖아요.
네.
왔습니다.
예, 잠시 후가 왔거든요.
네.
맞나요? 네.
짧게 어떻게 노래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뮤지컬 캐츠의 한 대목을 짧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츠.
네.
어, 저 진짜 좋아하는
알겠습니다.
네.
뮤지컬인데.
네, 그럼 박수를 한번 제가 청해 듣겠습니다. 네.
Ooh, Macavity, Macavity, there's no one like Macavity. He's broken every human law. He breaks the law of gravity. His powers of levitation would make a fakir stare. And when you reach the scene of crime, Macavity's not there.
아!
감사합니다.
<laughs>
캐츠에 정말 여러 마리의 고양이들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
그중에 한 마리 같았어요, 오늘은.
네, 악당 고양이 맥캐비티.
<laughs> 악당 고양이.
네, 이것도 사,
어, 예.
어.
사실 티에스 엘리엇의 이제 지혜로운 고양이가 되기 위한 지침서라는 시를
네.
네.
이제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음.
네.
뮤지컬로 만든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너무나 좋은 그 뮤지컬 한 대목을 저희가 들어봤는데 이어서 저희가 영상 한 편을 더 만나볼 거거든요. 이 영상 어떤 영상인지 짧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가 힘들 때 위로가 되었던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라는 시를 낭송한 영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죠.
너의 하늘을 보아. 박노해. 내가 자꾸 쓰러지는 것은 내가 꼭 이룰 것이 있기 때문이야. 내가 지금 길을 잃어버린 것은 네가 가야만 할 길이 있기 때문이야. 내가 다시 울며 가는 것은 네가 꽃 피워낼 것이 있기 때문이야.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는 너의 하늘을 보아. 내가 하늘처럼 생각하는, 너를 하늘처럼 바라보는. 너무 힘들어 눈물이 흐를 때는 가만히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닿는 너의 하늘을 보아.
와, 괜히 좀 하늘을 보게 만드는 예, 그런 시낭송이네요.
와. 맞아요. 네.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라는 시를 이제 우리 하은 씨가 낭송을 해주셨는데 많은 영상을 올리시잖아요.
네.
네.
그중에서도 어떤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와요?
네, 보통 이제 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외국어
네.
음.
공부한 영상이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매일 공부한 걸 올리고 있는데 블로그 통해서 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상캐스터 하니하니 그
음. 네.
음.
영상을 쇼츠로 만들었는데
오, 지금 이 영상인가 봐요.
Typhoon Hinnamnor is
한번 들어보죠.
기상캐스터 영상이요?
forecast to reach waters off Jeju Island
방송을 위해
아, 영어네요.
today as a super strong typhoon before
자막 안 깔아주나요?
리메이크해서 그 Typhoon 힌남노, 그 힌남노 태풍 예보 영상입니다.
making landfall near Busan by Tuesday, becoming the strongest typhoon to make landfall in South Korea.
네.
오.
초강력 태풍 힌남노가 오늘 제주 해상에 이를 전망이며 내일은 부산 인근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뒤에서 이제 우리말로 해주는군요. 야.
전망대로라면 가장 강한 세력으로 국내에 상륙한 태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 약간 그 속보 뉴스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와, 확실히 잘하시네.
맞아요. 네, 영상을 보니까 어, 뭐 방송 쪽으로 하셨어도 굉장히 잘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방송 쪽은 꿈이 없으셨어요?
네. 음.
어, 방송반에서 이제 아나운서로
네.
어, 네.
아, 방송반도 하셨군요.
이제 한 적은 있었는데요.
네.
네네.
네, 이제 저보다 재능이 뛰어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따라하는 수준으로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어우, 그런 수준이
<laughs>
아우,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닌던데. 네.
어.
그 수준이 아닌 게 더 느껴지는 영상이 하나 더 있어요.
어떤 영상일까요?
그 영상 중에 Tongue Twister Challenge라고 있는데, 네, Tongue Twister Challenge.
Tongue Twister Challenge.
<laughs> 일단 이게 어떤 챌린지인지 먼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이버 딕션 챌린지에서 이제
네.
네.
영어 발음 연습하는 그 강장공장 공장장 이런 거 아나운서님들이 더 잘 아실 것
음. 아, 네네.
아,
같아요.
마, 많이 했죠.
네.
네.
예전에 연습할 때 진짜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그런 영상을 이제
음.
네.
제가 네, 일 위를 한, 네, 영어 한국어 버전이 있는데 저는 영어 버전에서 일 위를 했고요.
영어로 하는 거죠? 영어가 뭐 깐장, 뭐 깐장, 공장, 공장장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seashell, seashells on the seashore 뭐 이런
와.
오.
거고요.
완전 다르네요.
네.
<laughs> 제가 한 거랑은. 그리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이 자리에서요?
네.
이 자리에서. 너무 어려운 부탁인가?
와.
네.
네, 그래서 짧게 노래로 한번
네. 오,
노래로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노래로.
네.
오.
알겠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Supercalifragilisticexpialidocious, even though the sound of it is something quite atrocious. If you say it loud enough, you'll always sound precocious. Supercalifragilisticexpialidocious. Hum the little hum the lie, hum the little hum the lie, hum the little hum the lie, hum the little hum the lie. 숨이 너무 찹니다.
아, 여기까지.
<laughs> 네.
와.
어머, 요들송 같기도 하고 간장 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고
그러니까요. 어, 요들송 느낌 난대요.
<laughs>
간장 공장 뭔가
<laughs>
네.
이 리듬을 뭔가 넣어서 연습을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메리, 메리 포핀스 영화에 나오는
네. 네.
네.
네, 한 대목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오.
아, 확실히. 아니, 진짜 못하는 게 없으세요. <laughs> 못하는 게 없으세요.
혹시 본인이 생각할 때 못하는 게 있으세요?
네.
나 좀 이거 부족한데 뭐 이런 거
많,
아니, 뭐,
있으세요?
많습니다.
이걸 더 도전하고 싶다라는 그런 분야 있어요?
<laughs> 아,
어.
네.
네, 제가 이제 차를 마시는 거를 좋아하는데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티마스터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이제 한방차를 이제 접목한 브랜드를 만들어서 좀 한방차의 대중화에 접목 기여해보고 싶습니다.
음.
야, 이제는 차까지, 티까지, 예, 우리 그 차, 저, 그 분야에 계신 분들은 또 아차 싶을 거예요.
다도의 세계까지. 네. 아, 그렇죠.
예, 예.
약간 좀 불안하죠. 우리 세계로 넘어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는데 오늘 어머니께서 사실은 같이 매니저로 이렇게 또 오셨어요.
네. 맞아요.
네.
좀 어머니가 이렇게 같이 따라오시는데 원래 동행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네. 네, 엄마랑 친한 편인데요.
어떠세요?
사실 오늘 저 혼자 오려고 하다가
음.
네네.
네.
이제 엄마가 약속까지 취소하시고 같이 와주셨습니다.
어머.
어,
감사합니다.
어머니.
谢谢.
그러시구나. 네.
저 어머니한테 중국어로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는데.
쎄쎄까지. 네. 어, 어머니가 방금 어, 부용 씨에 이렇게 했습니다. 아, 네네. 우리 또 제가 그 댓글에 좀 보니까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네.
아니, 이렇게 끼가 많은데 왜? 왜 한의사를 하셨어요? 왜 직업을 한의사로 선택하셨을까요?
아.
라는 질문인데.
한의사도 너무 좋잖아요.
네.
아, 좋은데 일단 뭐 끼가 너무
<laughs>
네.
많으시잖아요.
어, 다른 것도 잘하시니까 그중에서 왜 전문적으로 한의사 직업을 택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음, 음, 어, 궁금한데요.
네, 어렸을 때는 이제 뮤지컬 배우가 꿈이었는데 공연도
네.
네.
많이 하고, 근데 이제 한의학의
네.
음.
매력을 느껴서 한의학이 인체를 보는 그런 관점이라든지, 네, 한의학의
네.
음.
매력을 느껴서 네, 한의사가 되기로.
어,
<laughs> 네.
아.
그러셨군요. 어떤 분이 지금 또 방송을 함께 보시면서 아, 저는 어, 축가를 좀 부탁드리고
네. 네, 네.
아, 정말요?
싶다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혹시
칠사칠공 번님께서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음, 네.
만약에 좀 친분이 없는 분이더라도 이렇게 좀 축가를 해주세요라는 <laughs> 얘기를 들으면은 좀 해주실 의향이 있으세요?
네. 음. 저는 제, 어, 좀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저를 원하신다면 제 인별그램 디엠으로 연락 주세요.
네. 아,
어.
<laughs> 네.
왠지 그 구독자분들에게는 되게 잘 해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아, 그럼 일단 구독을 해야 되겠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하니하니 많이 좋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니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또 보시면서 라온 여왕님이라는 분은 와, 내 마음이 너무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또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네. 네. 공감입니다.
네.
네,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시는 우리 하니하니 하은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의료 혜택이 닿지 않는 어, 산간, 도서 산간 지역에 어, 북카페 한의원을 여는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동네 주민들을 진료하고 밤에는 독서 모임, 시낭송회를 여는 그런 동네 사랑방, 쉼터 같은 한의원을 여는 것이 꿈입니다.
네. 자, 앞으로 그 계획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너튜브 나구독자 시간에는요, 하니 하니의 김하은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